성경을 읽으면 하나님께서 한 사람에게 집중하고 주목하시는 것을 우리가 많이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이 세상의 역사를 바꾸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원의 대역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한 사람 아브라함을 주목하십니다. 출애굽을 시키기 위해서 모세 한 사람을 주목하십니다. 온 땅에 우상의 숭배가 가득할 때에 하나님은 그 땅의 선지자 엘리야를 주목하셔서 이스라엘 땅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끌려갔었을 때는 다니엘이라고 하는 또 한 사람을 주목하셔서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또 한 사람을 주목하시는데 그 사람이 바로 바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인도하셨고 또 사용하고 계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지금까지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사용하시고 또 한 사람을 주목하시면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사용되는 한 사람이 되면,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 귀한 교회가 되면 생각지도 못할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이 가운데 일어날 줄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의 삶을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고난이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죽을 고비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결코 죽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이 여러 가지 또 경로를 통해서 오늘 본문에 예루살렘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랬더니 바울 한 사람 때문에 얼마나 많은 예루살렘의 소동이 일어나게 됩니까? 바울이 변호를 하자 바울을 고소하려고 했던 그 회당에 있는 공회에 있던 수많은 사람들이, 바리새파와 사람들과 사두개파 사람들이 신학적인 문제로 나뉘어져서 내부의 갈등이 일어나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바울이 자신의 삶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 그런 찰나에 바울을 죽이고자 하는 그런 사람의 무리들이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그럼 바울 한 사람이 뭐길래 그렇게 바울을 죽이고자 하는 사람들이 생겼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그 죽이고자 하는 사람이 40명이나 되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12절부터 보십시오. 날이 샘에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40명이 되었더라라고 말합니다. 밤에 지금 산헤드린 공회가 다시 소집이 된 겁니다. 바울의 책임과 잘못을 처벌하기에 모였지만은 결론적으로 보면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이곳에 왔다고 하는 부활 논쟁으로 초점이 바뀌어지는 바람에 바리새파 사람들과 사두개파 사람들이 서로 나뉘어지는 내부의 갈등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그날 밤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40여 명이 바울을 죽이고자 불법적인 모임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그런 겁니다. 합법적으로 되지 않으면 불법적으로라도 자신의 목적을 이루고자 하는 것이 세상입니다.
뜻대로 안 되니까 악한 목적을 위해서 지금 무엇을 하겠다는 겁니까? 요즘 말로 하면 단식 투쟁하겠다는 겁니다. 단식 투쟁. 단식 투쟁을 하는 40명의 열심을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요즘도 보면 여러분 단식 투쟁하는 정치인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자신의 목숨을 걸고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단식이라고 하는 그런 극단적인 방법을 사용하여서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그런 열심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바울이 죽기까지 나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40여 명이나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열심 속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슬람권에는 이런 열심이 존재합니다. 어떤 열심이 존재하냐면은 이슬람권에서는 아직도 모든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이 죽기를 간구하고 기도하는 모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기도를 하죠. 여러분, 그런 기도 한번 해보셨습니까? 우리가 죽이기 위해서 기도한 것이 바르지 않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주를 모르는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열심의 기도를 지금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자신의 목적과 자신의 그런 방법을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수단과 방법을 가지 않고 자기 목숨을 걸고 40여 명이나 되는 사람이 단식 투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바울이 죽기까지 단식 투쟁했다는 이 사람들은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죽었을까요? 살았을까요? 그들은 잘 살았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바울이 이때로부터 해갖고 한 13, 4년 있다가 죽거든요. 그들이 13, 4년 동안에 바울이 죽기 전까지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라고 말을 해놓고, 여러분, 그 사람들은 다 단식 다 접은 겁니다. 다 접고 그러면 그렇게 살았습니다. 아무튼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냐면은 바울 하나 죽이기 위해서 그렇게 극심한 열심을 내었다라는 겁니다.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는 하나도 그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라고 기록을 하였지만은 그 일이 굉장히 헛된 맹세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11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바울이 예루살렘에 온 목적은 로마로 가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와 봤더니 어떤 일이 있습니까? 나를 죽이겠다고 40명이 단식 투쟁하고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을 죽이겠다고 한 40명이 여러분 단식 투쟁하고 있다면 얼마나 기분 나쁘겠습니까? 뭐 하나님 이카노, 하나님 일을 하겠다고 내가 헌신까지 했는데 무슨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겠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게 바울이 흔들리고 있을 때 그날 밤에 주께서 나타나서 바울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흔들리는 바울에게 하는 말이 담대하라, 담대하라.
여러분, 이 한마디면 끝난 것 아니겠습니까? 불안해하고 겁내하고 미래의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담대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어디에서도 증언하리라? 로마에서도 증언하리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가야 될 방향성을 알려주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40명이 아니라 400명, 4,000명이 자기를 죽이겠다고 결박한다 할지라도 바울은 절대 겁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메시지를 분명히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나에게 주신 그런 분명한 그런 사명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세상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흔들릴 이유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인간인지라 또 흔들리고 넘어지고 자빠질 수는 있겠지만 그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붙들고 우리는 새롭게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바울의 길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바울의 길을 차근차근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 인도하는 길이 우리의 길도 동일하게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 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우리는 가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구원의 확신에 대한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심이 없고 전능하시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은사가 우리에게 필요할 때라는 겁니다. 바울이 흔들릴 때마다 그날 밤에 주께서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메시지를 주셔서 다시 한번 바울의 믿음을 굳건하게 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40명의 사람들이 어떤 모의를 했을까요? 40명의 사람들이 계획한 일들이 14절, 15절 말씀에 나옵니다. 어떤 계획을 했습니까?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하더니. 무슨 말이냐면 이런 말입니다. 지금 1차 공회는 성공했습니까? 실패했습니까? 실패했죠. 그렇죠? 바울이 부활 논쟁 던지는 바람에 바울을 죽이기로 한 계획이 실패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40명의 사람들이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대제사장과 장로들을 또 움직이는 겁니다. 2차 재판하자는 거예요. 2차 재판을 하는데 지금 2차 공회를 소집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렇게 해야 됩니다. 바울이 지금 있는 곳은 어디냐면은 북쪽 안토니오 요새에 있습니다. 여기에 있고 바울이 재판을 받으려면 재판장으로 가야 됩니다. 재판장은 어디에 있냐면은 남쪽에 있습니다. 그럼 북쪽에서 남쪽으로 수송을 해야 될 것 아닙니까? 요 수송하는 척 하면서 어떻게 하라? 그가 이 남쪽에 있는 공회로 오기 전에 뭐 하자? 죽이자 이 얘기입니다. 너무나 간단한 얘기 아닙니까? 그렇죠? 이 죄인 수송하는 그 수송하는 길에 잠복하고 있다가 그 바울을 죽이자 하는 이야기가 14절, 15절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암살 모의를 지금 하고 있던 얘기죠. 그런데 진짜 16절부터 말도 안 되는 이야기가 무슨 말도 안 되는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16절입니다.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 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바울이 한 백부장을 청하여 이르되 이 청년을 천부장에게로 인도하라. 그에게 무슨 할 말이 있다 하니 천부장에게로 데리고 가서 이르되 죄인 바울이 나를 불러 이 청년이 당신에게 할 말이 있다 하여 데리고 가기를 청하더이다 하매 천부장이 그의 손을 잡고 물러가서 조용히 묻되 네게 할 말이 무엇이냐. 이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인 줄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바울의 친척이 처음 등장합니다. 바울의 생질, 바울의 조카가 등장을 하죠. 그런데 여러분 40명이 지금 바울 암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공개적인 장소에서 하겠습니까? 은밀한 곳에서 하겠습니까? 은밀한 곳에서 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거기에서 그걸 누가 들었어요? 바울의 조카가 들었어요. 저는 이게 말이 안 된다고 <laughs> 생각을 해요. 여러분 얼마나 허술했으면 자기들이 지금 사람 죽이고자 하는 계획을 잡는데 그거를 누가 벽에서 이렇게 듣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굽니까? 바울 조카예요. 그 조카가 그 이야기를 들었어요. 듣고 난 다음에 누구한테 갔습니까? 영내에 들어가서 바울에게 알렸대요. 여러분 한밤중에 간 그 죄인들 면회가 될까요? 그런데 이 조카가 그 얘기를 듣고 한밤중에 면회를 청하니까 면회가 돼요. 바울에게 그 얘기를 다 알려줬어요. 그랬더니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십니까? 그 감옥 안에 있는 백부장을 부릅니다. 죄인이 막 백부장을 불러요. 불러가지고 말하는데 내 조카를 누구에게 데리고 가라? 천부장에게 데려와. 천부장은 어디냐면 어떤 사람이냐면은 지금 예루살렘의 치안을 책임지는 사람입니다. 사단장급 돼요. 별 두 개쯤. 이 별 두 개쯤 되는 사람을 가서 만나고 와라 이거예요. 만나고 와라. 이게 말이 됩니까? 한밤중에 별 두 개 되는 사람이 처음 보는 청년을 만난다. 여러분 이게 도무지 말이 되지 않는 이야기가 지금 막 이렇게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정리하면 이거죠. 잡당 모임 하는데 누가 들었다? 바울의 조카가 들었어요. 그 이야기를 누구한테 전했다? 바울, 감옥에 있는 바울에게 전하고, 바울은 그 사람 그 이야기를 백부장에게 얘기해서 이 조카를 누구에게 데려가라? 백부장 보고 천부장에게 좀 데려가서 알려달라 이 얘기입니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지금 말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어떻게 이게 말이 될까요? 그 뒤에 일 보십시오. 20절을 보십시오. 대답하되 유대인들이 공모하기를 그들이 바울에 대하여 더 자세한 것을 묻기 위함이라 하고 내일 그를 데리고 공회로 내려오기를 당신께 청하자 하였으니 당신은 그들의 청합을 따르지 마옵소서. 그들 중에 바울을 죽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기로 맹세한 자 40여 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서 지금 다 준비하고 당신의 허락만 기다리나이다 하니. 여러분 지금 이 조카가 지금 천부장을 만났습니까? 안 만났습니까? 만났어요. 만나갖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지금 40명이 공모를 하는데 어떻게 얘기한다? 내일 그를 데리고 북쪽에서 안토니오 요새에서 공회까지 데리고 오는 중에 요 길가에서 바울을 지금 죽이려고 합니다. 죽이려고 합니다.
지금 그렇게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40명이나 됩니다. 그래서 이 바울을 안토니오 공회에서 지금 공회까지 이송하는 것을 지금 천부장 당신에게 허락하기만을 지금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안토니오 요새 지금 예루살렘을 전체 책임지고 있는 이 천부장의 이름이 글라우디오 루시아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글라디오 루시아라고 하는 천부장은 로마에서 파견된 예루살렘 치안 책임자입니다. 지금 이 치안 책임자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면은 예루살렘의 이 일이 왜 소란이 일어났고 이 소란이 일어난 이 원인이 무엇이고 그렇다면 이 소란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 여기에 지금 집중이 되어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럼 이 천부장은 누구를 위해서 일어난 사람입니까? 로마 정부를 위해서 일어나는 사람 맞잖아요. 로마 정부의 파견을 받고 지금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와 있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그럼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 편을 잘 갈라야 됩니다. 바울을 살리려고 하는 사람은 누구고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누군가, 여러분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네 편 내 편 잘 갈라야 돼요. 여러분, 바울을 가장 이해하고 바울을 살려야 되는 사람은 누굽니까? 유대인들이에요. 맞죠? 같은 친척이고 동족이니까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유대인들이에요. 바울 편에서 바울을 보호해 줘야 될 사람이 유대인인데 오히려 바울을 죽이려고 해서 유대인 40명이 먹지도 않고 죽지도 마시지도 않겠다라고 하고 단식 투쟁하는 사람들이 유대인 아닙니까? 그러면 여러분 보십시오. 바울을 살리는 사람은 누굽니까 지금? 로마의 천부장 아닙니까? 로마의 천부장은 원래 천부장이 바울을 죽이려고 했다면 그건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하고 천부장은 뭐 하냐면은 바울을 살리려고 합니다. 네 편 내 편이 지금 바뀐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네 편 내 편이 바뀐 거예요. 이게 정말 이상한 거예요. 여러분, 천부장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정상이죠. 생각을 딱 해보세요. 한 나라의 치안을 관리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이 치안을 관리하는 사람은 누구와 선이 많이 닿아야 될까요? 자기보다 높은 사람하고 선이 닿아야 됩니다. 자기보다 높은 사람은 누굽니까? 그 당시에 대제사장, 서기관, 그 공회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하고 선이 이렇게 닿아서 그 사람들이 원하는 쪽으로 내가 일을 해주어야 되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천부장이 그 사람들의 편에 서서 그 사람들에게 일을 해주려면은 어떻게 하는 것이 맞냐면은 이 정보, 바울을 죽이려고 했던 이 정보가 있고 이것을 지금 천부장이 알게 되었잖아요. 그럼 이것을 누구에게 얘기하는 것이 맞습니까? 자기보다 더 높은 상사에게 얘기해서 너 정보 알게 되었구나. 그래서 유대인 대제사장과 또 공회원들과 이 글라우디오 천부장이 서로 손을 맞춰 잡는 것이 천부장에게 출세하고 천부장이 앞으로 미래에 나가야 될 아주 중요한 방법인 거예요. 이게 세상적인 방법 아니겠습니까? 높은 사람과 인맥 맺는 거예요. 근데 천부장이 그런 일을 합니까 안 합니까? 이 인간이 안 해요.
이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아니에요. 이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입니까? 아니에요. 이 사람이 언제 예루살렘에 왔습니까? 바울이 예루살렘에 도착할 그 즈음에 로마 정부의 명령을 받아서 그쯤에 온 사람이에요. 그럼 이 사람의 책임은 뭐냐면은 예루살렘만 잘 다스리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예루살렘 잘 다스리라고 데리고 왔던 이 천부장이 누구를 살리는 거예요? 바울을 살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계획은 어떨까요? 하나님의 계획은 유대인들을 통해서 바울이 로마로 가게 되는 겁니까? 이방인의 손에 의해서 바울이 로마로 가게 되는 겁니까? 이방인의 손에 의해서 가게 된다는 거예요. 요걸 보셔야 된다는 이야기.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요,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을 하잖아요. 오늘 일어나는 어려운 일들, 오늘 일어나는 내 앞에 일어난 여러 가지 상황들, 그 상황들을 현재의 눈으로는 바라보지 말아라. 10년 있다가 20년 있다가 뒤를 돌아봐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일을 하시기 위해서 이런 일들을 우리에게 주셨구나 하는 것을 비로소 깨닫게 되는 거예요. 바울은 이 일을 언제 깨달았을까요? 지금은 잘 모릅니다. 저 천부장이 왜 나를 도와주지? 이거 잘 이해가 되지 않죠. 그러나 훗날 로마에 가보니까 아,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계획하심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는 것을 비로소 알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하죠. 교회에서 일하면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반대로 교회 밖에서의 일은 하나님의 일이 아니고 세상 일입니까? 아닙니다. 교회에서도 그렇고 세상에서도 그렇고 하나님의 일을 누가 하는지 정확하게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도요, 세상 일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분열시키려고 하고 교회를 갈라놓으려고 하고 잘못된 길로 인도하려는 사람이 있다는 이야기예요. 반대로 세상 속에서도 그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지만 이상한 방법으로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져 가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인터넷 어떤 목사님들 간증들 가만히 들어보니까 이런 분들이 많이 있어요. 어떤 분들이 있냐면은 개척을 했어요. 개척을 했는데 정말 힘든 거예요. 뭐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처음 보시는 분이 와가지고 교회에 헌금을 하고 갔다는 거예요. 그게 한 1,000만 원 된대요. 얼마 전에 제가 들었어요, 그 얘기를요. 그런 일들이 어떻게 일어날 수가 있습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도 헌금 안 하는데 처음 보는 사람이 와가지고 교회 턱 헌금하고, 당신 같은 사람 보니까 내가 진짜 이거 불쌍해서 못 봐주겠다 하면서 계좌 이체하고 갔대요. 이런 걸 어떻게 이해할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타난 것들을 보면은 지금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유대인에 의해서 보호를 받아야 되지만 유대인들은 바울을 죽이려 하고 오히려 바울을 대적해야 되는 로마 사람 천부장에 의해서 바울이 지금 보호를 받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시각에서 보면 이건 하나님은 알고 있을까요? 모를까요? 다 알고 계세요. 누가 모릅니까? 나만 모르는 겁니다. 우리만 모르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에 일어나는 일들을 가지고 여러분 너무 판단하지 마십시오. 좌절하지도 마십시오. 무너지지도 마십시오. 그 일이 왜 일어나는지는 우리는 전혀 알지 못합니다. 후에 가보면은 그 일이 어떤 이유에서 일어났는지 알게 될 때가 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그 알게 될 때까지 뭐 하는 겁니까? 버티는 겁니다. 버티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우리는 버티면서 믿음을 갖고 인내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이고 신앙이고 세상 사람들과 다른 관점에서 삶을 살아가는 방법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22절부터 보십시오. 그 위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에 천부장이 청년을 보내며 경계하되 이 일을 내게 알렸다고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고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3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200명과 기병 70명과 창병 200명을 준비하라 하고 또 바울을 태워 총독 벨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해 짐승을 준비하라 명하며 밤 3시에 일이 지금 마무리되었습니다. 지금 바울의 조카가 천부장에 가서 얘기했잖아요. 그 일을 나귀에게 얘기했다는 것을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말아라 라고 하면서 바울의 조카를 보냅니다. 밤 3시, 그러니까 우리 시간으로는 저녁 9시입니다. 저녁 9시에 밤을 틈타서 바리새인과 제사장이 눈치채지 못하도록 이 천부장이 무엇을 하냐면은 이 바울을 밤중에 호송을 하는 거예요. 어디로 호송을 하냐면은 가이사랴로 호송을 하는데 이 사실을 혹시 누가 알고 또 침범할 사람들이 있을 것 같으니까 이 천부장이 군사를 동원해요. 군사를 몇 명 동원합니까? 보병 200명, 마병 70명, 창병 200명, 도합 470명을 동원을 하고 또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24절에 보니까 무엇을 준비하라 그러냐면은 짐승을 준비하라. 이건 뭐냐면 말을 준비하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말 타고 가는 겁니다. 말 타고 주변에 470명의 군사들의 호위를 받으면서 어디로 까지 갑니까? 가이사랴까지 가는 거예요. 예루살렘에서 가이사랴. 왜 예루살렘에서 가이사랴까지 가느냐? 가이사랴에 가야 총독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총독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갑니다. 그렇다면 천부장이 총독 벨릭스에게 편지를 보내는데 그 벨릭스에게 보낸 편지가 어떤 내용인가? 26절부터 보시면은 총독 벨릭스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또 이 아래와 같이 편지하니 일러스되 글라우디오 루시아는, 이 글라우디오 루시아가 천부장입니다. 글라우디오 루시아는 총독 벨릭스 각하에게 문안하나이다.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사람인 줄 들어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하여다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였는지 알고자 하여 그들의 공회로 데리고 내려갔더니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그러나 이 사람을 해하려 하는 간계가 있다고 누가 내게 알려주기로 곧 당신께로 보내며 또 고발하는 사람들도 당신 앞에서 그에 대하여 말하라 하였나이다 하였더라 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편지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바울의 가장 큰 변호자라고 하는 천부장 글라우디오 루시아가 지금 벨릭스에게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글라우디오 루시아를 사용하여서 벨릭스에게 재판을 받게 하는지 하나님의 시각으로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천부장이나 지금 벨릭스나 지금 자신이 가지고 있는 세상적인 힘을 가지고 지금 자신의 일을 충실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하는 충실한 일들이 누구를 위한 일입니까? 바울을 위한 일이었어요. 이게 결국 하나님을 위한 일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11절 말씀을 통해서 나는 반드시 로마로 가야 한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로마로 가야 한다. 이걸 음성을 들었고 어떤 일이 있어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지금 이렇게 지금 가이사랴로 압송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사람 알지 않습니까? 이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런 말을 했어요. 믿음이란 무엇인가? 믿음이란 무엇인가? 믿음은 맡기는 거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맡기는 것인가? 과거는 하나님의 긍휼에 맡기고, 과거는 하나님의 긍휼에 맡기고, 현재는 하나님의 사랑에 맡기고, 미래는 하나님의 섭리에 맡기는 거다. 그것이 믿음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왜 과거는 하나님의 긍휼에 맡길까요? 내가 하는 것이 다 죄뿐이니까 나를 용서해달라고 하는 그런 긍휼하심. 왜 하나님 현재는 하나님의 사랑에 맡겨야 될까요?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충분히 받아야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미래는 왜 섭리에 맡겨야 될까요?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따라서 내가 인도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사실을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것이 우리 믿음의 생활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긍휼과 사랑과 섭리하시는 하나님을 내가 조금만 더 알게 된다면은 우리는 현재의 삶을 잘 이겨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내가 인내가 없는 것은, 내가 믿음이 없는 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섭리를 내가 잘 안다면은 나에게 일어나는 여러 가지 현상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31절에서 35절을 보십시오. 보병이 명을 받은 대로 밤에 바울을 데리고 안디바드리에 이르러 이튿날 기병으로 바울을 호송하게 하고 영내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가이사랴에 들어가서 편지를 총독에게 드리고 바울을 그 앞에 세우니 총독이 읽고 바울더러 어느 영지 사람이냐 물어 길리기아 사람인 줄 알고 이르되 너를 고발하는 사람들이 오거든 내 말을 들으리라 하고 헤롯궁에 그를 지키라 명하니라. 이런 보병 470명이 바울을 데리고 어디까지 갔습니까? 안디바드리까지 밤에 데리고 호송을 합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은 이스라엘 남쪽에 있고 가이사랴는 이스라엘 서쪽 지중해 연안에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가이사랴까지 걸어서 한 90km 정도 됩니다. 90km 정도 되는데 지금 안디바드리까지는 어느 정도 되냐면은 예루살렘에서 안디바드리까지는 한 50km 됩니다. 그러니까 가이사랴 가기까지 딱 중간 정도까지 간 거예요. 그럼 왜 중간 정도까지 가고 군대들은 뒤로 갔을까요? 이유는 딱 하나죠. 요까지 되면은 안심이 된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여러분 그 다음 날 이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고 하는 40명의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난리가 났겠죠. 이 사람들 원래 자기 계획대로 되면은 딱 북쪽에서 남쪽으로 데려오는 그 길가에서 딱 죽이려고 했는데 바울이 없어졌으니까 난리가 났지 않겠습니까? 제 생각에는 그 순간에 단식투쟁은 끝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살게 된 거고, 바울은 이렇게 400명의 호송을 받아서 가이사랴까지 가게 되었고, 가이사랴에 있는 벨릭스는 지금 글라우디오가 보낸 그 천부장이 보낸 편지를 보고 아, 이런 일이 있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고 바울에게 이제 신문을 하는 겁니다. 바울에게 제일 먼저 던진 질문이 무엇입니까? 너는 어느 지방 사람이냐? 그때 바울이 길리기아 사람입니다 라고 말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신문의 내용은 다음 주 24장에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바울의 한 걸음 한 걸음을 인도하시는 놀라운 걸음을 보게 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동족의 도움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방법으로 이방인 천부장의 도움으로 지금까지 인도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도와줄 것 같지 않는 사람이 도와줍니다. 박장로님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처음 저 교회 처음 시작할 때도 목사님, 목사님, 뭐 내가 참 저 사람이면 우리 교회 올 것 같은 사람, 그런 사람이면 절대 우리 교회 안 옵니다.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사업하실 때도 저 사람이면 틀림없이 내 물건 사줄 것 같았는데 그 사람이 절대 안 사주고 전혀 모르는 사람이 사주고 뭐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저는 정말 그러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했더니 저 교회 해보니까 진짜 그렇더라고요. 꼭 올 것 같은 사람 안 오고 정식 보지도 못한 사람들 오고 <laughs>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신앙의 걸음도 여러분 그런 것 같지 않습니까? 저 사람은 내가 어려운 일 당했을 때 틀림없이 도와줄 것 같은데 그런 사람은 다 외면합니다. 그런데 전혀 모르는 사람들, 어쩔 수 없는 그런 일들, 아주 뭐 생각지도 못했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나에게 도움을 주어서 내가 지금까지 살 수 있는 것이고 또 내가 지금 오늘까지 이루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바울의 걸음도 그런 것 같습니다. 내가 하겠다고 담대하게 선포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도울 사람을 우리에게 붙여 주셔서 우리로 선한 길을 가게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 길을 믿으시고 끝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만 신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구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이사야 43장 13절입니다. 같이 읽죠. 시작. 과연 태초부터 나는 그이니 내 손에서 건질 자가 없도다. 내가 행하는 일 누가 막으리요? 아멘. 얼마나 멋있는 말입니까? 내가 행하리니 누가 막으리요? 이 일은 태초부터 우리를 건지신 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믿으시고 나의 가는 길이 비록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행하는 모든 일들 막을 자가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항상 그 하나님 신뢰하고 달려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축복드리겠습니다.